천구백오십 년 겨울, 폭격으로 무너진 산악지형. 연기 자욱한 전장 속에서 보니파스 대위와 배럿 중위는 찢어진 군복을 입고 지도를 펼쳤습니다. 뒤로는 부상당한 병사들과 피난민들이 허겁지겁 후퇴하고 있었죠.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대위의 목소리는 전장의 포성을 뚫고 흘러나왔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이 순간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운명을 예감했을까요? 가파른 계곡을 건너는 두 장교. 보니파스 대위는 소총을 굳게 쥔 채 앞장섰고 배럿 중위는 부상당한 병사를 어깨에 맨 채 뒤따랐습니다. 먼 곳에서 북한군 전차의 굉음이 울려 퍼졌죠. 저희가 시간을 벌겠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분명했습니다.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적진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추위와 공포를 이겨내는 그들의 발걸음은 점점 더 단호해졌습니다. 박격포 연기가 자욱한 전장. 보니파스 대위는 마지막 탄환을 장전하며 진지를 사수했습니다. 배럿 중위는 부대원들이 안전하게 후퇴하는 것을 확인하며 만족스럽게 미소 지었죠. 이게 우리의 마지막이 될 것 같군. 대위의 말에 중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적의 포화가 쏟아졌습니다. 피로 얼룩진 그들의 얼굴에는 조금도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오직 임무 완수에 대한 자부심만이 가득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전우들은 두 영웅의 유품을 정리했습니다. 낡은 군번줄, 가족들에게 쓰다만 편지, 휘장, 그 모든 것들이 그들의 희생을 증언했습니다. 판문점의 추모비 앞에는 백기와 꽃다발이 놓였습니다. 보니파스 대위와 배럿 중위, 그들은 우리 모두의 영웅입니다. 기념관 벽면에 새겨진 그들의 이름은 오늘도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와 헌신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